여정은 캐나다의 하느님 말씀 국제종교교육센터에서 기획한 가톨릭 신앙 연구 안내 프로그램 가운데 첫 번째로 나온 평신도를 위한 성서공부 교재이며, 본 영상물은 한국 가톨릭 생활 성서사에서 출간된 성서의 길을 따른 여정을 요약하였습니다. 이 교재는 교회에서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연구 결과에 바탕을 둔 표준적인 이론들과 주석을 채택하였습니다. 해설. 이제 블레셋 사람들의 생활과 남부 지파들이 그들에게 적응하는 양상을 살펴본다. 남부에 사는 지파들에게 눈을 돌려볼 때 그들은 공웅에 처해 있었다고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니다. 그들 사이에서 일어났던 판관들은 드보라와 기드온 그리고 그 밖의 북부 영웅들과는 큰 차이가 있다. 오드니엘은 에돔 사람들에게 한 차례 승리를 거두었고 삼갈은 블레셋 사람 약간을 죽였다. 남부의 지파들이 자랑할 만한 최고의 판관은 삼손이다. 삼손은 단 지파 출신인데 이 지파는 남부에 있다가 후에 억지로 밀려 북부로 옮겨갔다. 삼손은 비록 여러 차례 야훼의 영을 받은 것으로 말해지지만 그래도 매우 나약한 영웅으로 남아있다. 육체적으로는 막강했고 복수심이 강했지만 아름다운 여인들 앞에서는 나약했다. 그는 야훼의 이름으로 군대를 소집한 일이 전혀 없고 충실한 부하들을 이끌고 적을 쳐부순 적도 없었다. 그는 너무 절망적으로 압제자들에게 휘말린 나머지 그들을 해칠 꿈만 꿀 수 있을 뿐 결코 쳐부수지는 못하는 사람들의 영웅이었다. 삼손을 통해 우리는 판관 시대에 단과 유다 및 시므온 지파들이 처했던 상황을 느낄 수 있게 된다. 그들의 압제자들은 새 땅을 정복하기 위해 에게제도에서 배를 타고 왔던 해양 민족의 후예들인 블레셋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에집트를 공격했으나 실패했는데 그중 일부가 결국 가나안 해안에 상륙했던 것이다. 그들의 도착은 사막에서 나온 하느님 백성의 도착과 거의 일치하였다. 블레셋 사람들은 해안과 유다의 야산지대 사이에 위치한 가장 좋은 땅을 차지했는데 기복진 평야는 그들에게 보리와 맥주를 풍부하게 제공했다. 그들에게는 훌륭한 도시국가들이 몇몇 있었으며 이들은 저마다 세렌이라 불리는 지도자에 의해 통치되고 있었다. 블레셋 도시국가들은 조직이 훌륭했으며 특히 전쟁 시에는 단일체로서의 기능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었다. 그들의 군사력은 전차의 사용에 기반을 두고 있었는데 철의 독점으로 더욱 강화되었다.
그들은 남부 지파들을 효과적으로 통제하였다. 남부 지파들은 블레셋 사람들을 증오하면서도 그들을 물리치는 데 필요한 물자도 인원도 지도자도 갖고 있지 못했다. 그들은 생존을 위해 억압의 상황에 스스로를 적응시킬 수밖에 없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블레셋 사람들의 맥주를 들이키면서 또는 자신들이 당하고 있는 일을 실제로 블레셋 사람들에게 당하게 했던 영웅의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자신들의 공영을 참아내는 것이었다. 삼손의 이야기는 사실 그대로 훌륭한 흥미거리로 읽어야 한다. 성서봉독 판광이 13장에서 14장. 이스라엘 백성이 야훼의 눈에 거슬리는 일을 하였다. 그래서 다시 야훼께서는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붙이셨다. 그때 소라 지방에 단 지파 출신 마노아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의 아내는 아기를 낳지 못하는 돌개집이었는데 야훼의 천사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 말하였다. 보아라, 너는 아기를 낳아보지 못한 돌개집이지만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라. 이제부터 몸을 조심하여 포도주나 소주를 마시지 말고 부정한 것을 일절 먹지 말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거든 그 머리에 면도칼을 대지 말라. 그 아이는 모태에서부터 이미 하느님께 바쳐진 나지르인이다. 그 아이가 비로소 이스라엘을 블레셋 사람들 손에서 건져낼 것이다. 이 말을 듣고 그는 남편에게 가서 말하였다. 하느님의 사람이 저에게 나타났습니다. 그의 생김새는 하느님의 천사 같아서 어찌나 위험차던지 저는 그분이 어디서 오셨는가 묻지도 못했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성함을 일러주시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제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하시면서 이제부터 포도주나 소주를 마시지 말고 부정한 것을 일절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또 저에게서 태어날 아이는 임신되는 날부터 죽을 때까지 하느님께 바친 나지르인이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을 듣고 마노아는 야훼께 빌었다. 주여, 바라옵건대 주께서 보내셨던 하느님의 사람을 다시 보내셔서 아이가 태어난 다음 그 아이를 어떻게 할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게 하십시오. 야훼께서 마노아의 기도를 들으시고 당신의 천사를 다시 보내시어 마노아의 아내가 들에 앉아있을 때에 나타나게 하셨다. 그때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않았다. 여인은 급히 뛰어가 남편에게 일렀다.
전날 저에게 나타나셨던 분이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마노아는 곧 아내를 뒤쫓아가서 당신이 저번에 아내에게 말하던 분이냐고 묻고는 그가 그렇다고 대답하자 그에게 물었다. 그때 하신 말씀이 이루어져 아이가 태어나면 그 아이는 무슨 일을 어떻게 할 것입니까? 야훼의 천사가 마노아에게 일러주었다. 내가 네 아내에게 이미 일러둔 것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지켜야 한다. 포도나무에 열리는 것을 먹으면 안 된다. 포도주와 소주를 마시지 말고 부정한 것을 일절 먹지 말라. 그리하여 내가 네 아내에게 일러준 이 모든 명령을 지켜야 한다. 이 말을 듣고 마노아는 야훼의 천사에게 청을 드렸다. 새끼 염소를 한 마리 잡아 올리겠으니 좀 기다려 주십시오. 그러면서도 마노아는 그분이 야훼의 천사라는 것을 알지 못하였다. 야훼의 천사가 마노아에게 일렀다. 기다릴 수야 있겠지만 대접은 못 받는다. 번제를 바칠 마음이 있으면 야훼께 바쳐라. 그러면 성함이라도 알려주십시오. 그래야 하신 말씀이 이루어진 다음 그 고마운 심정을 표해 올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고 마노아가 야훼의 천사에게 청을 들여보았지만 야훼의 천사는 어디라고 내 이름을 묻는 거냐 하며 자기 이름은 비밀이라고 잘라 말했다. 그제야 마노아는 새끼 염소 한 마리와 곡식 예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 올려놓고 야훼께 드렸다. 그러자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보는 앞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불길이 제단에서 하늘로 치솟는데 야훼의 천사가 그 불길을 타고 올라가는 것이었다. 이를 보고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땅에 엎드렸다. 그 후로 야훼의 천사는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않았다. 그제야 마노아는 그분이 야훼의 천사였다는 것을 깨달았다. 거룩한 분을 뵈었으니 우리는 영락없이 죽게 되었어. 하고 마노아가 아내에게 걱정스러운 소리를 했지만 그의 아내는 이렇게 말하였다. 만일 야훼께서 우리를 죽이실 생각이셨다면 우리가 드린 번제물과 곡식 예물을 받지 않으셨을 것 아닙니까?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을 알려주시지도 않으셨을 것 아닙니까? 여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삼손이라 지어주었다. 아이는 야훼께서 내리시는 복을 받으며 자랐다. 삼손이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에 있는 단의 진지에 있을 때 야훼의 영이 처음 그에게 내렸다.
삼손은 딤나로 내려갔다가 거기에서 블레셋 처녀 하나를 보고 부모에게로 돌아와서 청을 드렸다. 제가 딤내 갔다가 블레셋 처녀 하나를 보았습니다. 그 처녀한테 장가들고 싶은데 얻어주십시오. 그러나 그의 부모는 그러지 못한다고 하였다. 네 일족이나 네 결의 가운데는 여자가 없어서 할례도 받지 않은 블레셋 색시를 얻으려느냐. 삼손은 아버지를 졸랐다. 그 여자가 좋은 걸 어떻게 합니까? 그 색시를 얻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모두 야훼께서 하시는 일인 줄 몰랐다. 그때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지배하던 때였기에 야훼께서 블레셋 사람들을 칠 구실을 마련하시려는 것이었다. 삼손이 딤나로 내려가서 딤나에 있는 한 포도원에 다다랐을 때의 일이다. 난데없이 어린 사자 한 마리가 으르렁거리며 달려드는 것이었다. 그때 야훼의 영이 갑자기 내리덮쳐 삼손은 양새끼 찢듯 맨손으로 그 사자를 갈기갈기 찢었다. 그는 이 일을 부모에게도 알리지 않고 그 여인에게로 내려가 이야기해 주었다. 그렇게 그 여인에게 빠져 있었다. 얼마 후 삼손은 그 여자를 아내로 맞으러 가다가 가던 길을 벗어나 죽은 사자가 있는 대로 가서 그 죽은 사자 몸에 벌이 꿀을 쳐놓은 것을 보았다. 그는 손으로 꿀을 좀 따가지고 길을 가면서 먹었다. 돌아오는 길에는 얼마 따다가 부모에게도 대접해드렸다. 그러면서도 그 꿀이 죽은 사자 몸에서 나온 것이라는 말만은 하지 않았다. 삼손은 그 여자에게로 내려가서 젊은이가 장가갈 때 하는 풍속대로 잔치를 벌였다. 그러나 그들은 삼손이 무서워서 들러리를 30명이나 뽑아 함께 머물게 하였다. 그 자리에서 삼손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수수께끼 하나를 낼 터이니 잔치가 계속되는 이래 동안 생각해서 맞춰보게. 알아내기만 하면 내가 모시옷 30벌과 예복 30벌을 내지. 그러나 맞춰내지 못하면 자네들이 내게 모시옷 30벌과 예복 30벌을 내야 하네. 그들은 좋다고 하면서 수수께끼를 말해보라고 하였다. 그래서 그는 수수께끼를 내놓았다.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힘센 자에게서 단 것이 나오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그들은 사흘이 지나도록 그 수수께끼를 풀지 못했다. 나흘째 되던 날 그들은 삼손의 아내에게 을러매었다. 네 신랑을 꾀어 그 수수께끼의 답을 알아내서 알려다오. 그렇지 않으면 네 일족을 불에 태워 죽이겠다. 네가 우리를 초대해놓고는 홀랑 벗길 셈이냐. 삼손의 아내는 그에게 매달려 눈물을 흘리며 떼를 썼다.
당신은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미워하고 있어요. 우리 동족들에게 수수께끼를 내놓으셨지만 그것이 무엇인지 저한테마저 숨기실 건 없지 않아요. 그는 그것은 내 부모에게조차 알리지 않았는데 어찌 당신에게라고 말하겠소? 하면서 거절했지만 잔치가 끝나기까지 이레 동안 색시가 매달려 울면서 조르는 바람에 삼손은 이레째 되던 날 털어놓고야 말았다. 색시는 그 수수께끼에 답이 무엇인지 제 동족들에게 일러주었다. 이레째 되는 날이 와서 삼손이 심방에 들려고 하는데 그 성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꿀보다 단 것이 어디 있고 사자보다 힘센 것이 어디 있으랴? 자네들이 내 암소로 밭을 갈았구나. 그래서 내 수수께끼를 알아맞힌 거지. 삼손은 이렇게 말하고는 야훼의 영에 사로잡혀 아스클론으로 내려가 거기에서 30명을 죽이고 그들의 나들이 옷을 벗겨 수수께끼를 알아맞힌 사람들에게 주고는 화가 나서 자기 집으로 돌아왔다. 일이 이쯤 되자 삼손의 아내는 들러리들 가운데 어떤 한 사람에게 시집가고 말았다.
다음 영상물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구독 신청으로 함께 해주세요.